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코인은 스테픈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정확하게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최근에 이 스테픈 앱 자체가 활성화 숫자가 많이 낮아지는 상황이다 보니까 시장에 공급량이 많이 줄어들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누군가가 계속해서 시장을 흔들면서 매물도 소화하면서 매집을 하는 움직임이 보여지는 것 같았다. 근데 정확하게 어제 어떻게 됐죠? 쭉 위로 쐈죠. 물론 여기에는 시장 유동성이라는 외부의 요인도 분명히 있었지만 확실한 건 모든 걸 우선하는 그림을 어제 확실히 우리에게 보여줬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수급이 완벽하게 끝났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부분들이 존재를 하다 보니까 이 위치에서 다시 한번 수급이 끊이기 전까지 추가 상승을 기대해봐도 좋겠죠. 자, 그러면 현재 스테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보는 게 가장 객관적이면서 합리적으로 보는 게 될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을 위해 이것 하나 간단하게 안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장 상황이 굉장히 변동성이 크던 만큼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시는 게 상당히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 이게 이렇게까지 안 되나 싶을 모습들을 몇 번씩 보셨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혼자 매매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고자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현재 대략 칠백 분 정도가 입장을 해 있으신 상황인데요. 실제로 이 방 안에서의 이런 수익도 수익이지만 최근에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하락과 상승에 거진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내드렸고 현재 지금 이 순간에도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내드리고 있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따라서 핑계대지 않고 최선의 결과물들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지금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카톡방의 입장을 도와드린 다음에 지금 이렇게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내고 있는 모습을 시장이 올라가든 떨어지든 상관하지 않고 꾸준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꾸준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딱 한 일주일, 일주일만 먼저 제 카톡방에 입장을 하셨다면 이런 수익을 지금 이 순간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가실 수 있으셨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꾸준하게 냈던 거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끝이 아니거든요. 빠르게 입장을 하셔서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 많이 가져가시면서 손실을 많이 메꾸셨으면 좋겠고요. 카톡방에 입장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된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이 뉴스 보여드렸지만 지금 스테픈의 이 활성도는 점점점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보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 자, 스테픈이 코인으로서 시장에 나오기까지 어떠한 과정을 거쳐야 됩니까? 간단하죠. 엔에프티를 구매를 해가지고 이 엔에프티를 통해서 운동을 하게 된다면은, 자, 여기서 코인이 나옵니다. 요것 말고는 애초에 따로 배정이 되어 있던 코인 말고는 채굴 방법이 없어요. 그러면 지금 코인의 발행량 자체가 계속해서 줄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다는 것이고, 이 한정된 코인의 발행량이 이 소수의 고래들 입장에서는 가지고 놀기 참 쉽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유는 간단하죠. 굉장히 덩치가 크면은 백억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덩치가 작아져 버리면 십억으로도 충분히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 거기에다가 스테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요때 제가 이 분명히 매물이 잠기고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집할 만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높은 자리에서 막 움직일 필요가 없이 이 작은 자리에서 왔다 갔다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랬을 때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에서 매집을 이제 돈 들여갖고 했는데 위로 올리려고 고래가 움직일까요? 아래로 내리려고 고래가 움직일까요? 이렇게 모았으면 돈을 벌기 위해서 아래보단 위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하-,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지금 봐야 되는 게 뭐냐 하면 이더리움이에요. 왜냐? 최근에 이더리움이 업데이트 이슈가 되면서 관련주들을 죄다 올려버렸거든요. 그랬을 때 이 스테픈이 뭔 상관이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주목해봐야 되는 부분은 뭐냐 하면 최근에 시장이 뭐 때문에 못 올라갔죠? 유동성이 완전히 잠겨서였잖아요. 근데 이번 이러한 현상을 통해 갖고 유동성이 잠겼던 것이 다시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이나 비트코인 캐시 같은 그러한 종목들이 쭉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비싸다라는 판단이 도면은 빠질 겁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현금들은 다음 타자를 노려볼 거예요. 근데 스테픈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렇게 올라갔죠. 관심도를 증가시킬 만한 이슈를 시장에 주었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랬을 때 여기로 뭐 호재 때문에 올라가는 건 아니어도 이슈들이 하나씩 하나씩 엮여가지고 단기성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은 현재 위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다가 가격이 실제로 올라가게 된다면 추가적으로 어떤 것까지 기대할 수 있냐면 스테픈 어플의 활성도 기대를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엔에프티 거래량은 증가를 할 것이고 이로 인한 이 스테픈 사용량도 증가할 수 있다. 지금 스테픈은 공급량이 적을 땐 적어서 좋고 나중에 관심도가 늘어나면은 공급량이 많아지더라도 더욱더 올라갈 수 있는 이러한 재료들이 하나씩 쌓이고 있다라고 생각해봐도 괜찮다라는 것이죠. 자, 다만 이게 현재 위치에서 조금 더 올라가다 보면은 요 자리, 그러니까 한 이천 원 전후로 해가지고 물량 소화를 조금 하긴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올라가더라도 여기서 잠깐 쉬어갈 수는 있거든요. 그게 지금 위치에서 약간 쉬어가는 움직임으로 나타날 수 있고, 하다 보면은 이 변동성이 계속 만들어지다 보니까 몇몇 분들에게 아, 이걸 지금 팔아야 될까 하는 심리를 줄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올라갔을 때 아래에서 팔면은 후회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께서 후회하지, 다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후회하지 않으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까 하는데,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스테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카톡방의 입장을 도와드려서 여기서 안내 도와드릴게요. 어떤 것들을 드릴 거냐? 일단 첫 번째, 뉴스 봐야겠죠. 최신 뉴스에 어떤 것들이 나오고 있고 스테픈에 어떤 영향을 줄지, 특히나 얘는 악재에도 올라가는 흐름이 계속 보여지고 있는 것이라 무엇보다 이 첫 번째 뉴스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봐야 되는데 얘가 지금 고래가 매집을 하는 그런 모습이 꾸준하게 보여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 만큼 이 매집 타점, 이 갖고 있는 물량을 던지는지 안 던지는지 이걸 보는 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국 거래소부터 해외 거래소가 중요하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까지 함께 보면서 분석 내용들 안내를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자, 이걸 봤다면 이제 매수, 매도 해야죠. 예, 타점 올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실 수 있는 내용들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만 이 모든 것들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노력이라는 게 좀 필요해요. 그러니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제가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는 만큼 스테픈이라고 문자는 부담 없이 남겨주시되 이 응원해보고 싶, 다시 내가, 제가 드리는 정보들이 유용하다. 그러니까 좀 도움이 됐기 때문에 응원하자라는 개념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눌러주신 이 구독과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찍는데 굉장히 큰 보람이 되니까 꼭 한 번씩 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다 말씀드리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